네, 안녕하세요. 터안농부네입니다. 산 아래 밭에 왔다 내려가는 중이에요. 저기 등성이를 휙 넘어서야 저희가 밭 두 곳이 보이죠. 저기 트랙터 넣어두는 창고하고 그 뒤쪽으로 또 천평 밭이 있고 트랙터 있는데 그쪽에 또 큰 밭이 있고요. 예, 이렇게 내려갑니다. 예, 이 집은 이제 산 아래 첫 집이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한 300m 이상, 그 이상 내려가면 또 이제 두 번째 집이 나타나요. 예, 여기가 이제 강원도 횡성군에 있는 터안이라는 지명인데요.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. 저희가 처음에 여기 들어올 때는 두 집밖에 없었어요. 토박이가. 그런데 지금은 여기 터안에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이 한 10집 됐고요. 마을 총 가구 수는 60, 한 몇 집인데 정확한 거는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저희가 여기 들어오고 나서 한 20집 이상이 늘었습니다. 예, 이 지역으로 귀농이나 또는 귀촌한 사람들이 20집 이상 늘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사람들이 좀 더 사는 곳이 나타납니다. 이 도로는 지금 아스콘 포장을 했는데요. 이거 이제 군에서 여기 이제 겨울에 얼음도 잘 안 녹고 하니까 아스콘 포장을 하면 눈이 좀 빨리 녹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작년에 이어 올 봄까지 공사가 싹 끝났습니다. 그래서 차랑 사람이 다니기 더 좋아요. 아까 그 보여드린 그 뒤쪽 밭은 겨울에 우리 밭에 눈 오면 차가 잘 못 올라갔었거든요. 길을 더 평탄하게 깎아서 이렇게 포장을 했습니다. 자, 여기 친환경 논들이 보이죠? 예, 이 골짜기 안으로 또 저쪽으로 들어가면 한 2000평 밭이 있는데 오늘은 거기는 안 들어가고 이쪽 양쪽으로 이렇게 친환경 논들이 있습니다. 예, 논도 친환경 논은 이렇게 밭두개 아니 논두개 풀이 가득하죠. 예, 이 풀이요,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두 번이나 예초기 돌리고 나서도 이렇게 풀들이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논둑에도 제초제를 치는 집들은 한 3번 이상 칩니다. 제초제 치면 한 달 정도 풀이 죽고 나서 한 달 정도 풀이 안 나온다 그랬죠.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9월달 되면 자연풀도 잘 안 나와요. 슬슬 이제 가을이 접어들기 때문에. 그래서 논이나 밭이나 제초제 치는 사람들은 3번 이상 쳐요. 예, 이제 저기 이제 집들이 보이기 시작하죠. 예, 요 바로 앞에 보이는 집이 이제 두 번째. 저쪽에 이제 집들이 보이는데 여기서 보면 저기 맞은 짝에 하얀 벽이라 그래야 되나 뭐라 그래야 되나 잘 안 보이나요? 우리 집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볼 것도 없는 집이에요. 겉모양은 볼품없고 내실은 튼튼하게 진 그런 집이라 여름에 덜 덥고 겨울에 덜 춥고 그런 식으로 지었어요, 저희 집은. 자, 여기는 이제 한 이틀 전 건너집 총각이 이렇게 예초기를 돌려서 풀이 막 깎였죠. 꽃을 좋아하니까 꽃은 살려놓고 예초기를 돌렸습니다. 예, 그렇죠. 이제 여기 터안이라는 곳이 이렇게 산으로 빙 둘러싸져 있어요. 마을이 산으로 둥그렇게. 그래서 예, 이 터가 터 안이 편안할 안자를 써서 터안이에요, 지명이. 그래서 여기 뭐 삼태기 모양의 땅이라고 뭐 풍수지리 하는 사람들은 이 동네가 여기 터안이 뭐 명당이라고 하더라고요. 우린 그런 거 안 믿으니까 그냥 좋다니까 그런가 보다 하죠. 예. 그래서 우리 집을 가려면 아까 그 산 밑에서 내려와서 우리 집까지는 약 한 600~700m, 700m쯤 되나 봐요. 제가 이제 밭으로 한 두세 번만 왔다 갔다 해도 금방 6,000보 걷기가 됩니다. 그래서 운동 삼아 그렇게 걷죠. 예. 이렇게 해서 저쪽에 오른쪽 가을아 안녕.
예, 저쪽에 오른쪽에 보면 이제 오른쪽에 3분의 1도 안 보이지만 그 오른쪽 산골 아래 저희 밭이 또 보이고요. 예, 어제 여기 이장님네 옥수수 밭에 그제 어제 멧돼지가 와갖고, 예, 멧돼지가 한 번 오면 계속 오거든요. 그래서 오늘 딴다 그러더니 아직 소식이 없네요. 멧돼지가 왔어요. 예, 이장님도 친환경을 계속 했었는데 이 밭을 친환경을 포기해서 이 제초제를 뿌려갖고 이렇게 풀이 누렇게 죽죠. 풀이 누렇고 이렇게 꺼멓게 죽어요. 예, 다른 밭은 또 친환경을 하는데 이 밭이 한 1300평 되는 밭인데 이 밭은 또 친환경을 포기하더라고요. 예, 참 친환경 농사가 힘든데 또 그걸 포기를 하니까 저희가 조금 섭섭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일손이 딸리니까 그렇겠지만 아무튼 이제 그렇습니다. 예, 여기서 저기 아이보리색 벽이 살짝 보이나요? 그게 이제 저희 집이에요. 벽 한 부분이 살짝 보이네요. 이제 뭐 저희가 사는 지역이 예, 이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계속 산으로 쭉 둘러싸여져 있죠. 그래서 겨울에 눈이 오면 앞마을엔 눈이 녹아도 여긴 눈이 다 녹으려면 일주일 이상 더 걸려요. 이게 산이 둘러싸여져 있으니까 조금 더 추운가 봐요. 그래서 예, 여기로 저는 또 아침을 하러 올라갑니다. 날이 좀 흐린 것 같아요. 오늘 저녁부터 비가 온다더니, 예, 절로 해서 우리 밭을 올라가는 건데 저희가 사는 지역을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삥 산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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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습니다. 네, 여기가 터안마을입니다. 터안농부네가 사는 터안마을.